안녕하세요. 그냥저냥 요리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앞다리살로 고추장 짜글이를 할 거예요. 감자 넣고. 그래서 재료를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이제 돼지고기 앞다리살 저희는 한 근 반 정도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마늘, 매실액, 양파, 두부, 이제 참기름, 이제 액젓은 좀 갈할 때 조금 넣으려고 참치 액젓 했어요. 그리고 멸치 액젓, 그 다음에 고춧가루 가는 거랑 약간 굵은 거 있고, 후춧가루, 그리고 오늘 넣을 거 고추장. 저는 집에서 있는 고추장을 좀 더 같이 첨부를 할 거예요. 그리고 대파, 그런 다음에 이제 감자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몇 알 정도. 큰 거 있으면 한 4개 정도. 저희는 이제 감자를 큰 게 없어서 작은 걸로 이렇게 하는데, 좀 넉넉하게 감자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넣으셔도 괜찮아요. 자, 이제 먼저 시작을 해볼게요. 이제 전골을 준비해 주시고, 이게 불을 켜주세요. 자, 불을 켜주셨으면 이제 냄비에다가, 저기 전골에다가 돼지고기를 먼저 넣으세요. 돼지고기를 넣으셨으면 여기다 이제 후춧가루를 먼저 톡톡톡 이렇게 이제 수저로 하면 한 반 스푼 정도 돼요. 이렇게 다 톡톡톡 넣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기름 있죠? 기름을 반 스푼, 참기름 반 스푼. 저는 이제 들기름도 이렇게 좀 섞어서 넣어요. 자, 참기름 넣고 들기름도 반 스푼 정도 이렇게 넣어주세요. 자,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고기가 약간 익을 때까지 볶아주세요. 자, 고기가 볶아질 동안 양념을, 재료를 손질을 할게요. 양파는 한 원 정도 이렇게 듬성듬성 썰어주세요. 여러분들 먹기 좋게 그 크기를 쓰시면 돼요. 저는 이렇게 해서 한 30cm 정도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등분을 이렇게 내주세요. 한 4등분 정도 내주고, 옆으로 이렇게 한 4등분 정도 내주시면 되세요. 자, 이제 고기가 살짝 어느 정도 이제 익었죠? 그럼 여기다 이제 아까 마늘 있죠? 마늘을 한 2스푼 정도 이렇게 넣어주세요. 마늘은 제가 암 항생효과도 있고 좋다 그랬죠? 그래서 마늘을 이렇게 넉넉하게 넣어주세요. 돼지고기 비린내도 잡고 하니까 이렇게 넣어서 이제 또 이렇게 볶아주세요.
자, 두부도 먹기 좋은 크기로 한 모 정도. 두부를 좋아하신다 그러면 넉넉하게 사다가 넣으세요. 이렇게 깍둑 썰기로 하셔도 되고 여러분들 먹기 좋게 썰으시면 돼요. 자, 이제 감자도 먹기 좋게 저는 좀 큼직하게 썰을 거예요. 감자를 큰 거는 좀 작게 썰고 작은 거는 이렇게 반스푼만 자르시면 돼요. 자, 이제 고기가 이렇게 어느 정도 다 익었죠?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육수를 부어줄 거예요. 집에 육수 이렇게 준비해 놓으셨다가 넣으시면 좋다고 그랬죠? 근데 저는 매일 이렇게 해놓으니까 육수를 넣어줄 거예요. 만약에 바로 해 먹어야 하는데 육수가 없다 그러면 그냥 맹물 하셔도 상관없어요. 네, 이제 감칠맛도 나게 이제 맛있게 얼큰하게 하려고 이제 육수를 좀 넣어줘요. 그러면 이제 고기가 잠길 듯 말 듯 이렇게 육수를 퍼주세요. 물이나 육수를. 자, 이제 아까 물을 자작하게 넣었죠? 그러면 이제 끓기 전에 여기다 고추장, 찌개니까 고추장 한 스푼. 저는 이게 한 근 반 기준이라겠어요. 근데 여러분은 만약에 좀 양이 작다 그러면 좀 이렇게 나눠서 넣으시면 돼요. 제가 넣은 양에 고추장에 2스푼을 넣었어요. 2스푼을 넣고, 그 다음에 고춧가루, 고운 고춧가루 한 스푼, 2스푼. 좀 얼큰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여러분들 더 넣으셔갖고 얼큰하게 드시면 돼요. 청양고춧가루도 괜찮고. 자, 이제 굵은 고춧가루 한 스푼, 2스푼 정도 이렇게 넣어줄게요. 자, 그리고 저는 집에서 이제 고추장 있는 거, 집고추장 이거를 맛있게 하려고 조금 집에 있는 거 밥 스푼으로 한 반 스푼 정도, 반 스푼 정도 이렇게 넣어줄게요. 자, 됐어요. 이렇게 넣으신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서 돌돌돌돌 풀어주세요. 양념. 자, 이제 여기서 끓을 때 간이 좀 배게 액젓을 조금 넣어줄게요. 반 스푼만 이렇게 넣어서. 나는 액젓 같은 거 냄새나서 싫다 그러면 굵은 소금이나 꽃소금 같은 걸로 양념 간을 맞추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양념을 넣으셨으면 이제 찌개가 끓을 때까지 이제 놔줄게요. 자, 이제 찌개가 이렇게 끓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다 감자가 좀 익어야 되니까 감자를 먼저 넣어줄게요. 여러분들 재료 중에서 좋아하는 야채 있으시면 곁들여서 넣으셔도 돼요. 김치 좋아하신다 그러면 묵은지 김치 쓸어서 넣으시면 시원한 맛도 나고 좋아요. 근데 저는 이제 오늘 고추장찌개로 그냥 감자만 넣고 이렇게 넣을 거예요. 호박 같은 거 넣고 같이 하셔도 좋아요. 근데 저는 오늘 호박이 없어서 집에 있는 냉장고 털어서 그냥 하는 거니까 이렇게 끓일게요. 감자 넣고 이제 한 스푼 더 끓여줄게요. 자, 이제 마지막 야채 파를 어서 썰게 해주세요.
나는 파 크게 먹기 싫다 그러면 여러분들 먹기 좋게 쓰시면 돼요. 자, 이제 찌개가 보글보글 맛있게 끓고 있죠? 그러면 이제 여기다 두부 넣어줄게요. 두부를 넣어주시고, 자, 이제 양파도 넉넉하게 아까 하나 썰었죠? 맛있게 두부 꼴꼴 넣어줄게요. 자, 이제 대파 넣고, 이제 한 이렇게 다 넣고 이제 한 10분 정도만 더 끓여줄게요. 이제 마지막으로 멸치를 이렇게 반 스푼 넣어줄게요. 그리고 10분 정도 아까 끓여준다 그랬죠? 자, 맛있게 끓일게요. 자, 이제 10분 정도 다 끓였어요. 그러면 이렇게 맛있게 찌개가 완성이 됐어요. 그럼 여러분들 밥 공기에다가 밥 한 그릇 넣으시고 감자랑 야채랑 넣고 쓱쓱 비벼서 고기랑 해서 맛있게 드세요.